네, 페이지 124페이지고요. 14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보니까 as 원급 비교네요. 그쵸? 비교인데요. 원급 비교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뭐가 들었냐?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고 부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갈 수 없는 거는 비교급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최상급 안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와 부사의 원래인 모습을 원급이라고 부릅니다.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얘는 good의 비교급입니다. Better, good, better, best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비교급에 지워놓을게요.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얘는 비교급이기 때문에 안 된다. Thin, 얇은입니다. Thick, 이건 두꺼운입니다. 반대입니다. 두꺼운. 됐습니까? Old, 늙은, 낡은, heavy, 무거운. Interesting, 흥미로운, 재미있는. That one, this book is as 원급 나오고 that one인데 여기서 one은 앞에 있는 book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 책은 저 책보다 얇다. 저 책만큼 얇다. 저 책처럼 무겁다. 둘 다 무겁다는 겁니다. 둘 다 낡았다. 둘 다 재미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에서 나왔는데요. 우선 Tim's smartphone은 보겠습니다. Is as expensive. Expensive는 비싼 이렇게 해서요. 형용사가 왔네요. 네, is가 왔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되죠. 당연히. 그래서 맞고요. As, as, 고 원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 2, 3, 4 틀린 게 없게요. 5번이 되겠죠. Me. 이거 참 웃긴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스마트폰하고 자기 자신을 비교하는 거예요. 저 스마트폰은 나처럼 비싸다? 그럼 자기 자신이 <laughs> 비싸다는 말인가요? 그죠? 원래 화자가 표현하고 싶은 말은 이거였겠죠. 나의 이거 대신에 뭐다? 스마트폰보다 처럼 비싸다. 둘 다 비싸다는 말입니다. 얘를 한 글자로 소유 대명사를 써서 mine 이렇게 썼었죠. 그죠? 우리말로 바르게 영작한 것은, 그러면 이거 해석해 볼게요. She is working my aunt. Working My aunt 해보겠습니다. She is working my aunt인데요. At the bank. Working my aunt가 말이 안 됩니다. 그죠? Working my aunt. 그래서 이거의 문법적으로 틀리고요. She is my aunt. 맞습니다. Worked. 근데 뭐죠? 동사가 두 개가 왔기 때문에 틀립니다. 문법적으로 그냥 보자마자 She is worked my aunt. 이거는 worked 한 다음에 이거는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더니 무엇을 일하다? 나의 이모를 일하다? 말이 안 되는 구문이죠. My aunt working at the bank. She is my aunt working at the bank. 여기서 보겠습니다. 정답은 working my aunt가 틀렸어요. 왜냐하면 쓰더라도요. My working aunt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분사 소유격이 제일 먼저 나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얘들이는 만약에 뭐 맞다고 치더라도 아니, 만약에 이렇게 하더라도 약간 문제가 있지만 사실은 얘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기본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입니다. 얘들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선생님 말했죠? 이거 worked 다음에 사람이 오면은 되게 뭐 무엇을 일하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죠? 그 다음에 she's my aunt who is worked 하면요. 이거는 수동태입니다. 일하다가 아니라 일하게 되다. 있습니까? Who is worked at the bank. 은행에서 일하게 되는, 뭐 노예도 아니고요. 그쵸? 일하게 되었던 사람은 뭐다. 그는 여기서는 문제는 일하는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 working이 와야 된다. 그래서 4번이 정답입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는 who is가 생략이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worked가 아니라 working이 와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일한다. 이모가 일한다는 표현이 됩니다. 이 노트북은 잡지 한 권만큼 가볍다. 만큼이 나왔기 때문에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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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가 나와야 되니까 틀렸고요. As, as 같고요. So as는 not일 때만 가능하죠. 틀렸죠. 그쵸? 그 다음에 애도 틀렸습니다. 그쵸? 비교급입니다. 정답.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 최상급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틀렸네요. 문법상 2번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 light는 여기가 가벼운이었죠. 보겠습니다. 우리 컴퓨터라고 하는데요. 컴퓨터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데스크탑이 있고요.
두 번째는 랩탑이 있습니다. 랩탑은 우리가 말하고 있는 노트북이에요. 데스크탑은 집에 있는 큰 컴퓨터 있죠? 책상에 있는 컴퓨터, 그쵸? 노트북같이 이동성이 없는 컴퓨터를 우리는 데스크탑이라고 부릅니다. 됐습니까? Magazine은 잡지입니다. 잡지. 그래서 한 권을 표현하기 위해서 한 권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했어요? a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하나. 됐습니까? 됐죠? 해석이 다 됐고요. 넘어가겠습니다. 18번입니다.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ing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명사 다음에 ing, 명사 다음에 ing, 명사 다음에 ing, 비동사 다음에 ing, 명사 다음에 ing. 정답이 나와버렸죠. 쉽게. 4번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우리 명사 더하기 ing가 현재 분사 구문은 쉽다 그랬어요. 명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 이거는 분사 구문이고요. 뭐 한다? 이렇게 수식을 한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비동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요. 얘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해서 진행형 해서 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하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되셨습니까? 그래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문장만 구조하더라도 선생님 말만 잘 들었어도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the girl eating, 그럼 이 해석 뭐라죠? Eating a sandwich 이거 하나를 봅니다. 그 다음에 이걸 찾습니다. is. 그 다음에 동사만 찾으면요 쉬워요. Look at, look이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동사 넘어가, n 넘어가고요. There are 이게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우선 주어 동사. 그녀는 제니다. 어떤 소녀냐? Eating a sandwich. 샌드위치를 먹고 있는 소녀는 제니다. This picture show the sun. 이 picture는, 이 사진은 sun을, 태양을 보여준다. 어떤 태양이냐? 수식해줍니다. Rising over the sea. Rising은 떠오르다 이런 뜻입니다. Over 위로. 바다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보여준다. Look at the baby. Look at은 보다. A를 봐라. 어떤 아이냐? Sleeping in the cradle. Cradle는 요람입니다. 요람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바구니가 있죠. 바구니 안에 아이가 자고 있습니다. 그러면 눌렀다가 이렇게 해주는 걸 요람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바구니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가.
요람에 누워있는, 바구니에 누워있는, 뭐 침대에 누워있는 아이를 보아라. 자고 있는, 침대 안에서 자고 있는 아이를 보아라. Jennifer's problem is talking too much. 선생님 여기 틀렸습니다. be동사 선생님 했는데 be동사 현재 진행형도 있는데요. 다시 설명을 할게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여기 제니퍼인지 알고 그냥 사람으로 생각하고 했는데요. 사람이 들어가면요. 현재 진행형이 됩니다. 사람, 주어가 사람일 때요. 이렇게. 그러면 사물 더하기 be동사 더하기 ing. 선생님이 이제 is를 썼는데 be동사로 쓸게요. be동사, be동사입니다. ing가 오면 어떻게 되냐? 얘는 사람이 ing가 오면 얘는요 동명사예요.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이것도 확인하셔야 돼요. 얘도 보다 현재 분사입니다. 아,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는 거야. 얘들 현재 분사고 얘도 현재 분사고 얘도 현재 분사입니다. 얘도 현재 분사예요. 근데 얘는 뭐라고요? 동명사예요. 됐습니까? 근데 선생님 또 마찬가지로 쓰임이 다른 게 뭐야? 애들은 분사 구문이고 사람이 오면은 뭐야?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쓰임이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크게 봤을 때는 현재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분사, 동명사, 현재 분사. 그래서 뭐라는 거야? 이렇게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 동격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1번은 쉽고 2번, 3번을 구분해야 된대요. 사람 be동사 ing는 현재 분사라서 뭐뭐 하는 중이다 동사를 의미하고요. 사물 be동사 ing는 동명사가 됩니다. 동명사예요. 그래서 사물은 뭐뭐 하는 것이다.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니퍼의 문제는 talking too loudly. loudly는 크게. talking too, too 너무 크게 이야기하는 것이다. 것, 것에서 뭐가 된다고? 얘가 동명사가 된다는 거 체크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problem이기 때문에 사물입니다. 그쵸? 사람, 생명체가 아닌 걸 다 사물로 잡을게요. The problem은 뭐다? talking too loudly. 둘이 똑같다. 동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냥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고요. There are 있습니다. 있다는 표현이고요. A few는 조금 있다는 거야. 2에서 2명에서 3명 생각하십시오. Student 학생들이 조금 있습니다. Breaking the school rules. 룰은요 규칙이고요. break는 깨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학교 규칙을 깨는 학생들이 조금 있다. 그래서 이 동사를 먼저 찾으면요, 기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주어, 그 다음에 이걸 빼면요, The girl is Jenny라고 바로 나와버립니다. 근데 뭐 한다고? 수식한다. 그래서 the girl 어떤 girl이냐? 샌드위치를 먹고 있는 소녀는 제니다. 그래서 일반 문장 소녀는 제니입니다. 거기다가 어떤 소녀라만 딱 써주면은 쉽게 해석이 가능한 거죠. 됐죠? 우선 여기까지 하고 필기 좀 할게요. 다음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들어가 적절한 말을 쓰시오 하는데, 이 문장은 is not so as 구문을요, 뭘로 바꾸는 거예요? 비교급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서로 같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누군가는 크거나 작겠죠. 그렇죠? 그래서 비교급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서로 같을 때는요, 원급 비교로 하는 거고요. 서로 같거나 다를 때는 어떻게 한다? 바로 비교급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지 않다. 즉 이 말은 뭐죠? 같지 않다니까 not so as 구문, 무슨 not as as 구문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되셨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popular 이거는요, 인기 있는, 유명한 이런 뜻입니다. Soccer는 baseball만큼 유명하지 않다. 그럼 baseball이 유명하다는 말이죠. In the USA, 미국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쵸? USA, 미국입니다. 같은 말은요, USA도 맞고요. 아메리카도 전 세계적으로 아메리카도 미국이라고 표시됩니다. 그럼 baseball이 기준으로 됐기 때문에 더 인기가 많다 하면요, baseball is more. 비교급 끌 때 er을 붙이지만 이렇게 긴, 긴 단어 같은 경우는 more를 붙입니다. popular. 됐습니까? Than 써주셔야 되고요. 무엇 무엇보다. 그래서 soccer보다 more popular, 더욱 유명하다. 미국에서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지금 어법 맞는 거 찾는 건데요.
어법 여기서 보면 ing가 나오고 ed가 나오죠. 얘는 현재 분사라고 부르고요. 얘는 과거 분사입니다. 얘는 지금 능동하고요. 얘는 능동을 의미하고 혹은 진행을 의미합니다. 과거 분사는 수동을 의미하고요. 얘는 완료를 의미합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앞에 있는 지금 명사가 할 수 있으면 뭐한다? 능동이 됩니다. 이게 할 수 있으면, 얘가 할 수 있으면 현재 분사. 있으면, 얘가 할 수 없으면 과거 분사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1번 문제는 선생님이 1번 문제를 보자마자 좀 틀린 부분이 있어서요. 여기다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여기 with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The boy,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찾으시고요. is my best friend Tim이랍니다. 여기다가도 쉼표 하나 찍을게요. 그 소년은 나의 best friend, 최고 친한 친구 팀이다 라고 나왔는데 working, working, walked with dog이냐 뭐냐? Boy가 걸어간답니다. 개와 함께 걸어요. 걸을 수 있으면 아니 분사 쓰시면 되고요. 걸을 수 없으면 과거 분사. 걸을 수 당연히 있죠. 그래서 강아지와 걷고 있는 저 소년은 나의 친구 팀이다. The little girl hold는 잡답니다. held 잡, 뭐 과거 분사고요. 얘도 똑같습니다. 위에 과거 분사, 현재 분사인데요. The woman's hand, 그 여자의 손입니다. Is so cute. The girl. 저 어린 아이는 so cute. 어렵습니다. 어렵다네. 귀여운, 너무 귀엽습니다. 정말 귀엽습니다. 뭐하는, 잡죠. The woman's, 저 여자의 손을 잡고 있는, 잡는. 잡을 수 있죠? 소녀는. 그쵸? 충분히. 그래서 holding 해주시면 됩니다. I detect, detect는 검사하다 혹은 발견하다 이런 뜻입니다. The file입니다. 얘도 지금 뒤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뭐 holding 이걸로 끝났기 때문에 hold, downloading, downloaded 하나로 끝났기 때문에 앞에 붙는 거예요. 그쵸? 기억나시죠? 그래서 보면 다운로드는요, 내려받는 겁니다. 그쵸? 파일을 우리가 받는 거죠. 받는다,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받다.
됐습니까? 나는 검사했습니다. The 파일을. 파일이 받을 수 있습니까? 받아집니까? 선생님 지금 뭐 동그라미 왜 쳤지? 다시 이거 동그라미를 쳐버리면 다 같으니까 다시 줄게요. 다음에 다시 표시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한다? 다운받다. 혹은 내려받다 이런 뜻입니다. 뭐 한다? 근데 파일 자체는요, 사물이라서 다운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애들은 사람에 의해서 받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없어요. 파일 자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From the computer. 컴퓨터로부터 다운 받아진, 내려받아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됐습니까? 파일을 나는 검사했습니다. 백신으로 검사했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끝났나요? 정답이 여기 나왔네요.